아니, 이렇게 뭘 많이 보내셨어요. 어, 정말 잘 먹겠습니다. 네, 지금 뜯어보겠습니다. 갓뚜기에서 나온 전 제품을 보내주셨어요. 어, 되게 많이 보내주셨는데 오늘은 이거를 한번 먹어볼게요.
이거는 전자레인지, 고로케는 전자레인지 이 분, 이거는 이 분 이십 초.
그렇게.
이거는 어, 해동이 다 됐어요. 그래가지고 프라이팬에다가 어, 살짝 음, 데폈는데 어, 기름이 떨어졌어요. 깜빡했네. 네, 참기름으로 볶았습니다. 뭐 어떻게 이렇게라도 먹어야지. 감사히 먹겠습니다.
아, 넌 사료. 아, 미안. 말 안 해요. 손. 이봐. 이봐. 머리끈 자네. 이봐. 손 한번 주세요. 손 한번 주세요. 이봐. 자네? 시간 있나? 시간 있으면 손 한번 주게. 손 한번 주게. <laughs> 이봐. 이봐. 자네 이름이 뭔가? 머리가 이렇게 큰 거 보니 장군감일세. 손 한번 주시게. 야, 아저씨, 아저씨, 손 한번 주세요. 손, 손 한 번만 주세요. 아저씨, 에이, 엉덩이, 예, 엉덩이. 손 한 번만 줘. 아, 손 한 번만 줘봐. 참, 간식 줄 때나, 씨. 뭘, 간식 줄 때나 그 아빠 말 듣고, 먹을 거 달랄 때는 아빠 말 듣고.
<laughs>